제23장 강소성 의적 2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23장 강소성 의적 2화. 안개가 자욱했다. 지하 밀실인 것 같은데. 지하 밀실에는 두 사람이 있었다. 한 사람은 가부좌하고 단 위에서 부공삼매경인지 공중부양하여 둥실 떠 있었고 그는 두 눈을 감고 있었으니 허허, 이자의 머리에 안개 속에서 명확하게 연기와 같은 짙은 고리가 5개나 있었다. 이런 오기조원의 경지인가. 그리고 황금빛 두 눈을 하는 인물이 있었으니 그는 가부좌한 인물에게 조금 떨어져서 두 손을 휘젓고 있었다. 그가 휘저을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공기에 파공음이 들렸고 이 파공음은 가부좌한 인물에게 쇄도하였으며 그의 몸에 강력한 타격음이 들렸으니 아, 이것은 소림사에서 유명한 백타신공이지 않은가. 그렇다. 지금 이거는 혹연에게 추궁과열을 진행하다가 혹연에게 소림사의 무상반야 공으로 운기행공을 전개하도록 했고 혹연은 시간이 지나며 부공삼매경을 경험하게 되었다. 이어서 이거는 공간을 격하고 의기심형을 일으켜 그의 몸 구석구석을 두드려 주었으니 드디어 혹연은 임도경맥이 뚫어지는 기사를 경험하였고 혹연은 신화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하였다. 혹연에게 있어서 굉장한 기연이었으니 진정한 강호 무림의 초절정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경지에 이르게 된 것이다. 아무튼 이건의 행사는 일각 동안 더 이뤄졌고 이건은 지루한 나머지에 혹연이 깨어날 때까지 기다렸으니 화르르 화르르. 순간 혹연의 몸에서 황금빛 광채가 장렬하였고 그의 몸에 걸친 의복은 화르르 타서 순간 재가 되었다. 이어서 혹연의 피부에 균열이 생겨서 피부 껍질이 벗겨지는데 헐, 일생일대 백만임 무림 이내 하나 한번 경험할까 말까 한 기사가 벌어지고 있었다. 환골탈태. 지금 혹연의 몸은 마치 누에 껍질을 벗고 나오는 화려한 나비라고나 할까? 혹연의 피부에서 벗겨지는 허물 뒤로 그의 피부는 티 하나 없는 아기 피부와 같았고 그의 머리털은 전부 벗겨졌으며 더욱 놀라운 것은 머리털이라는 것이 시간이 흘러서 자연스럽게 다시 자라나는 것이거늘 지금 혹연의 머리털은 젊은 여인의 삼단과도 같은 머리털로 다시 자라나게 되었다. 어찌 이런 경천동지할 일이 있단 말인가. 찰나 안개가 자욱했던 지하 밀실의 안개와 혹연의 머리 위에 떠있는 고리 5개는 순식간에 혹연의 코로 빨려 들어갔고 그의 몸은 서서히 좌단으로 내려오게 되었다. 그리고 눈을 번쩍 뜨게 되었다.
저벅, 저벅, 저벅. 이거는 혹연에게 천천히 다가왔다. 오, 형님, 이게 무엇란 말입니까? 녀석, 드디어 진정한 내가 고수가 되었구나. 너의 내가 공부에 능히 180여 년의 내공이 가득 차게 되었으니 말이다. 아, 정말입니까? 형님, 진정 감사드립니다. 그래, 혹연아, 기특하구나. 축하한다. 네, 형님. 그런데 말이야. 혹연아, 너는 잘못했으면 정말 죽을 뻔하였구나. 너는 몸이 그 지경이 될 때까지 무공을 펼치고 다녔느냐? 왜 그렇습니까? 내 몸의 혈맥은 거의 절반 이상이 봉혈폐맥의 과정에 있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그저 무공을 전개하고 몸이 뜨거워지는 과정만 겪고 있었습니다. 다만 뜨거워지는 현상이 빨라지긴 했습니다만 너는 앞으로 30일 정도만 해왔던 것을 그대로 진행했다면 몸에서 넘치는 양기로 폭발했을 것이다. 최소 주화입마에 빠졌겠지. 폭발하려는 것을 억지로 운기조식을 통해 누르려 했으니 정말로 주화입마로 폐인이 되었거나 죽었겠지. 정말입니까? 그렇구나. 후요, 정말 다행입니다. 사랑하는 두 명의 아내를 두고 먼저 삼도천을 건너다니. 다행히 소림사의 백타신공으로 너의 몸에 막힌 기혈과 세맥을 두드려 주었더니 너의 내공은 급상승하여 만년사망의 약기를 모두 흡수하게 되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 생각은 해봤느냐? 무엇을 말입니까? 내가 네게 제안한 것을 말이야. 네, 사흘 고민했습니다. 형님. 그래. 네, 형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네, 제가 의적이 되어 소주의 고관대작과 지역 유지의 재산을 털어서 가난한 사람들과 불쌍한 양민을 도왔지만 저홀로 이 같은 일을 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너조차 빛과 소금이 되지 않으면 이곳 소주는 매우 암흑의 도시가 되겠지. 네, 그래서 말인데요. 혹여나 너의 의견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웅의 부외주가 오면 그에게 의견 제시를 해라. 네? 나는 말이야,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의 마음을 어느 정도 알게 되었는데, 와, 우리 형님. 사람의 마음과 뜻을 헤아린다면 거의 신선이 된 것이 아닙니까? 후후후후, 녀석. 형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하긴 제가 형님과 2여 년 전에 헤어질 때도 형님은 거의 반인반신의 경지였습니다. 내 얼굴에 금칠은 그만하고. 그런데 말입니다. 녀석, 재영 안찰사사의 안찰사 집안만 한번 털자는 것이냐? 어? 그래, 안찰사 그놈은 매우 패악한 놈이지. 형님, 이 동생은 정말 놀라 자빠지겠습니다. 제가 말하기 전에 어떻게 제 의견을. 그러니까 영웅의 부외주 정철이가 도착하면 이곳 소주에서 내가 할 사업에 대해 말하라는 것이다. 형님, 형님은 혹시 내일 우어등선하시는 것은 아닙니까? 그래, 그렇지 않아도 자꾸 내가 하늘로 올라가려는 현상이 요즘 들어 자주 일어나고 있지. 액, 정말입니까? 형님.
후후후후, 녀석. 농담이다, 농담이야. 놀라기는. 에이, 형님. 그렇게 동생에게 농을 하시다니요. 하지만 혹여나 내가 이 땅에서 하고자 하는 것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 다만 내가 너와 그 사업을 하는 것은 지금 무리가 있고 실제로 너의 사업은 영웅회가 벌이고 있는 사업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부예주와 잘 의논하고 그렇지 않아도 안찰사에 대해 영웅회의 조사를 의뢰했으니 녀석이 양민과 백성을 어떻게 괴롭히고 있는지 조만간 정보가 나에게 배달될 것이다. 그때 녀석의 집을 아작내도록 하자. 얼핏 너의 기억 속에 여러 가지 정보를 생각하다 보니 녀석은 아무래도 웅천부의 폭강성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구나. 네? 폭강성이요? 그렇지. 그럼 제가 황룡사에서 경험한 놈과 같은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마도 10중 8구. 허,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이 아름다운 소주에도 너는 소주가 아름답게 보이느냐? 그렇지요. 이 소주는 바로 항주와 함께 중원의 낙원과도 같은 곳이 아닙니까? 상유 천당, 하유 소왕. 하늘에는 천당이 있고 그 아래는 소주와 항주가 있다. 정말 좋은 말입니다. 소주를 정확하게 표현했군요. 글쎄다. 나는 이 소주가 밤에는 화려한 불빛으로 불야성이며 낮에는 화려한 배들이 정박해 있고 천혜보고와도 같은 풍광이 있더라도 꼭 그렇게만 보이지 않는구나. 마치 먼 산을 볼 때 정말 아름다운 신의 솜씨가 보이더라도 가까이 그 산에 가면 여인들이 놀랄 만한 끔찍한 벌레들과 각종 독종과도 같은 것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으니 말이다. 에이, 형님도 참. 형님은 세상을 너무 염세적으로 보시는 건 아닌가요? 그러는 너는 뭐가 아쉬워 그동안 의적놀이를 했느냐? 그야 세상의 부조리가. 인석아, 나는 그냥 세상을 염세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아수라 혈기로 세상은 물들었고 이대로 둔다면 세상은 영구적으로 부조리가 더욱 판을 칠 것이다. 아수라가 원하는 세상이요. 폭강성이 폭주하는 세상이지. 아, 그래서 형님께서는 그렇게 폭강성을 원수같이 여기시는 것이군요. 폭강성에 대해 이야기하면 이날이 새도록 해도 모자랄 것이다. 더는 노닥거리지 말고 저녁이나 먹자꾸나. 네? 저녁이라뇨? 형님과 저는 묘시에 이곳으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녀석아, 시간은 벌써 저녁이 되어 묘시가 지나고 있구나. 아이고, 정말입니까? 그런데 저는 도무지 허기가 지지 않습니다. 당연하지. 너의 몸속에 있었던 만년 사망의 약기가 모두 소화되었으니 한 이래는 굶어도 배가 고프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 형님은 아니야. 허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의 제수씨들에게 황제가 먹는 만한전석의 수라상을 준비하라 하겠습니다. 지금은 소면이라도 그릇째 먹겠구나. 이 답답한 지하 연무장을 나가자꾸나. 하하하, 알겠습니다. 형님, 제가 앞장서지요. 후후후후.
청풍명월이라 가을 끝자락에 있었지만 하늘은 맑고 중천에 떠서 밝게 비추는 달은 가을의 정취를 더욱 진하게 물들게 하였다. 지르륵 지르륵. 귀뚜라미 풀벌레 소리가 바람을 타고 공간으로 흩어져 갔다. 츠츠츠스스스스 스스스스스스스. 두 명의 흑의 무복을 입은 자가 아름답고 화려한 정원에 나타났는데 소주에서 꽤 유명한 정원인 창랑정이었다. 과거 5대 시대 오월국 광릉왕의 개인 정원이었으나 지금은 소주 안철사의 거택이 있는 정원이었는데 이곳이 맞나? 네, 형님. 오늘은 녀석이 집에 없다고 합니다. 아닌 것 같은데. 녀석은 공식적으로 휴가를 떠났지만 사실은 지하 밀실에 있지. 결국 녀석은 사람의 피가 그리운 거야. 그동안 참아왔던 아수라의 혈기가 녀석의 어두움의 본능을 깨웠지. 지금 안찰사의 거택에 들어온 인물들은 바로 이건과 혹연이었다. 혹연은 낮에 관부에 들려 허드렛 일을 하는 하인에게 뇌물을 주고 안찰사에 관한 정보를 얻었으며 바로 오늘 밤이 안찰사의 집을 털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이미 한 달 전에 이곳을 털었지만 그는 상황이 좋지 않아 그저 간단한 금붙이만 가지고 나갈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가 노리는 것은 그의 금고였고 그의 금고에는 이곳 소주의 유지가 뇌물로 준 수많은 당나라 시대의 희귀 보물을 얻고 싶었다. 이것은 혹연 본인이 귀영취산자를 멋지게 그만두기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는데 후후후후 이번에는 최고의 것을 훔치는 것이다. 그래서 이곳 소주의 소망원을 만들어서 고아와 가난한 양민의 자손에게 학문과 무공을 가르치고 이곳 소주와 중원의 후기지수와 인재를 배출할 것이다. 혹연은 아무 희망 없이 귀주와 사천 경계에서 이건을 만나기 전 고향을 등진 인물들과 산적으로 활동하던 인물이다. 그러던 그가 이건에게 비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고 한 대 더 맞은 후 이건과 함께 다니다가 개과천선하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알량한 무공 한 자락 없던 그가 무호에게 불문의 무가지보를 사사받고 본격적으로 상승 무공을 익히는 무도자의 길을 걸었다. 그는 무호와 헤어지며 이건과 무호에게 받은 애정으로 인생이 거듭났고 그 후 세상의 부조리를 경험하며 약자 편에 서서 그들의 억울함을 우회해서 풀어주곤 하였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기 혼자 의롭게 살아서는 결코 세상이 좋아질 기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 소시적 가진 꿈, 아이들에게 참 인간의 도리와 희망을 몸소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에 미쳤으나 보이는 바 빈민촌에 기거하는 양민들이 눈에 밟혀서 하루하루 도수의 삶을 살았다. 그의 몸도 지쳐가고 마음도 지쳐갔으며 그저 자신이 멈추면 빈민촌 아이들과 양민이 눈앞에서 죽어간다는 생각에. 그런데 이건의 등장은 혹연에게 있어서 막연한 희망이 생겨나고 있었으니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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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터벅, 터벅. 혹연과 이건은 긴 회랑을 걸었다. 혹연아, 지금부터 전음으로 뜻을 전한다. 너는 이쪽으로 직진하여 끝까지 가다 보면 막다른 곳이 바로 안찰사의 비밀 집무실이지. 네? 아니, 형님. 저는 좌측으로 돌아서 안찰사의 집무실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내가 가려던 곳은 진짜 집무실이 아니야. 당연히 그곳에는 금고가 있더라도 쓸만한 것이 없다. 그러니 너는 내가 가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또한 지금부터 만나는 녀석은 인간 같지 않은 녀석들이니 반드시 요절을 내되 일절 망설이지 말도록. 이거는 골로 보내라는 전음을 할 때 우수를 들어 목을 끊는 시늉을 하였다. 형님, 변하셨네요. 살생할 때는 세 번 더 생각하라고 하시더니 내 말 잘 들어라. 우리는 일반 무림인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만나는 녀석들은 폭광성의 폭기, 즉 아수라 혈기에 노출된 녀석들을 상대하는 것인데 그들은 보통 인간의 인성이 상실했고 양심의 화인맞아 녀석들은 오직 어두움의 본능만이 충만한 녀석들이며 피와 죽음, 악독만이 남아있는 이성 상실한 짐승이라 보면 된다. 아, 아수라의 혈기에 욕심을 낸 녀석들은 아수라의 정기를 물려받지 않았다고 하여도 폭광성의 최측근 부하라 할 수 있지. 그러니 내가 가진 수 중에 오직 항마신공과 항마신수, 신, 퇴, 각, 장 등을 전개하여 박살을 내야 하는구나. 형님, 그것은 결국 소림사 역근과 세수의 정수인 금강불개 불마신으로 박살을 내라 하시는 것입니까? 역시 내가 사람 보는 눈은 확실하지. 나는 행복하다. 똑똑한 동생을 둬서 말이다. 그 형님은 우회적으로 자화자찬하십니까? 후후후후. 아무튼 잊지 마라. 내가 들어가는 곳은 쉬운 상대가 아니야. 망설이지 말고 즉결하되 금강불개 불마신이 되어 그들을 초장에 박살 내거라. 알겠습니다, 형님. 망설이면 설마 내가 죽겠냐마는 복날의 동네 똥개처럼 얻어터질 것이다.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나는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을 통해 지하로 갈 것인데 일을 마치고 우리가 들어올 때 해태상이 있었던 곳에서 내가 이래 동안 너와 함께 있으며 가르쳐준 자연동화 신법을 펼쳐 기다리고 내가 한 시즌이 지나도 나오지 않으면 너는 호가대원으로 돌아가라. 알겠지? 네? 스스스스스츠츠츠츠츠. 이거는 신출귀몰한 신법을 펼쳐 사라졌다. 아, 자연동화 신법을. 헐, 정말. 형님의 신법은 귀신도 따를 수 없을 거야. 그럼 나도 지금부터 스스스스스츠츠츠츠츠. 혹연도 이건처럼 홀연히 사라졌고 그는 이건의 명령한 대로 움직였다. 허허, 이건은 혹연의 치료뿐 아니라 소림사 무공을 더해 이래 동안 그의 무공을 더욱 진보하도록 지도했고 따라서 혹연의 무공 수준은 이미 한문파의 장문인과 방불하게 첨예화되었다. 그는 지금 이건의 무공 중 유일하게 경신법을 전수해줬는데 그것이 바로 자연동화신법이었다. 과연 이들 앞에 기다리고 있는 폭광성의 폭기, 즉 아수라의 혈기에 노출된 인물들은 어떤 존재란 말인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